결성장씨 능동재를 완공했기 때문에 오늘 준공식 겸 향사를 진행하려고 능동재 준공식을 맞춰서 종친들이 많이 모였습니다. 준공식 겸 오늘 향사가 있습니다. 장하 할아버지는 고려 1355년 과거에 급제해서 차관급까지 올랐던 분입니다. 10월 셋째 주 토요일이 향사일로 정해져서 올해는 윤달이 껴서 좀 빠른 감이 있지만은 양력으로 기준을 정해서 많은 종친들이 모일 수 있게끔 토요일로 정해놨습니다. 능동재 준공식도 함께 하게 됩니다. 개막식도 있고 초헌관, 아헌관, 종헌관, 집례, 고려 역사 선양에서 만든 책자도 있고, 그리고 제가 쓴 책도 있죠. 고려 충신 장하평전, 제가 쓴 책이고.